2024년 경포 썸머 페스티벌 무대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보디빌더이자 운동 유튜버, 방송인, TV에서 보신 분 계신가요? 아, 뭉쳐야 찬다. 거기서 제가 지금 부주장을 맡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마선호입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목소리가 좀 크거나 좀 환호를 잘해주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선물을 이렇게 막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그 빨간 옷 입으신 분 이쪽으로 오세요. 네. 자, 이 경포 해수욕장 특설 무대에서 저와 함께 턱걸이 챌린지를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 평소에 많이 하시죠? 네, 턱걸이는 자, 뒤에 있는 이 턱걸이 철봉대에서 그냥 턱이 이렇게 올라가면 되는 겁니다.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자, 물론 턱걸이를 가장 많이 하신 분에게 어마어마한 상품을 드리겠지만 설령 조금 부족하더라도 열심히 하시는 분들께는 이 선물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자, 우선 오늘 선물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국순당 쌀팥 막걸리. 막걸리 좋아하시죠? 자, 꼭 타가세요. 홍키파 모기향이 있고요. 홍키파 모기 미스트, 퍼실 세탁세제, 랭킹닭컴에서 닭가슴살 다이어트 하면 돼요. 자, 그리고 재질이 아주 좋은 At Once 티셔츠. 자, 스카이베이 호텔 수영장 이용권. 네, 이거 2인짜리가 또 있습니다. Malden이라는 의류 브랜드가 있어요. 제가 입고 있는. 자, 여기서 티셔츠, 뭐, 그 다음에 여성분들이 입는 숏슬리브, 뭐, 여러 가지 많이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비싼 선물. 자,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보이세요? 자, 네, 이 마사지건이라고 해요. 마사지건. 테라바디에서 테라건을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턱걸이 열심히 잘하시는 분들에게 여기 있는 선물을 모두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나요? 자, 준비됐으면 소리 질러! 네, 감사합니다. 지금 제가 짐작해서 봤을 때 지금 한 3,000명 정도 지금 모여 있어요. 예, 그래서 주변에 턱걸이 잘하는 사람 있으면 지금 빨리 전화해서 참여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턱걸이 좀 잘한다. 자, 손 한번 들어보세요. 나 턱걸이야 좀 할 수 있다. 야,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진행을 한번 할게요. 자, 먼저 여성부. 자, 여성부부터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여성부 지원자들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앞쪽으로 나오세요. 이쪽으로 나오시고. 네, 여기 서주시고, 자, 이렇게 한 분씩. 자, 먼저 나오신 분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진짜 여기 앞에 이 두 분은 이따 갈 때 저 뭐 좀 따로 챙겨드리세요. 아시겠죠? 네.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40대 두 아들 엄마 가정주부입니다.
두 아들의 엄마. 네, 애들이 몇 살이에요?
애들이 지금 이제 사춘기를 슬슬 준비하고 있어서 저도 슬슬 준비하는 중입니다.
아, 사춘기를 준비하고 있는 애들이고, 네, 40살.
예.
네, 아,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여기 두 딸의 엄마 40대, 역시 40대입니다.
네.
부끄러워서 애들이.
네네네네. 자기소개.
네, 안녕하세요. 인천에서 온 40대 권사랑입니다.
네. 와, 여러분. 지금 여기 그 40대 언니들이 이렇게 나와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지금 20, 30대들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자, 자기소개.
27살이에요.
네, 27살, 20대.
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쪽으로 오시고, 네.
안녕하세요. 30대 2살 딸 엄마예요.
아, 네. 자, 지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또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참여를 해주셨는데, 자, 우선 규칙은 여성분들도 동일하게 보조 없이 자, 턱걸이를 하는 건데, 잡는 그립은 자유롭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우리 여기 앞에 있는 언니가 잘할 수 있도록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하시기 전에 제가 약간 팁을 드리면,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팔을 넓게 잡고 하면 약간 좀 힘들어요. 팔을 뭐 좀 좁게 잡거나 여기 안쪽에 있는 그립을 잡으면 조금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겠어요? 와, 이렇게 하시겠다고. 네, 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숫자 같이 셀게요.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숫자 같이 하나, 둘, 셋, 넷. 와, 말도 안 돼. 저 처음 봐요, 진짜. 다섯! 자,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섯! 와. 일곱! 일곱으로 칠게요. 17, 17. 자, 내려오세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와, 잠시만요. 보셨어요? 저는 지금, 보세요. 닭살이 돋았어요. 보이시죠? 그럼 평소에 턱걸이 훈련을 가정주부신데 평소에 턱걸이 훈련을 따로 하시는지 이렇게 잘할 수 있는 비결이 뭔가요?
프롬더 스트리트 체육관에서 운동을 하고 있고 로드 오브 더 바 풀업 대회에서 1등, 2등 입상을 했습니다.
네. 풀업대회에서 1등 하신 선수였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선 들어가 주시고요. 17개 하시는 여성분이 나오셔가지고 뒤에 계신 분들이 많이 당황하셨는데, 자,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 부탁드리겠습니다. 갈게요. 자, 시작. 자, 아니야! 할 수 있어! 자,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올라가! 하나! 자, 자, 딸들이! 그래, 어떻게든 해봐. 좀만 더! 그래, 오, 그냥 밟고 올라가. 자, 이거 하나 쳐줄게. 자, 오케이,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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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여러분, 이렇게 앞에 나와서 하나를 하더라도 이렇게 노력하는 모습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자, 너무 잘하셨어요. 자, 우리 동생도 한번 해볼까? 할 수 있어요? 자, 여기 잡고. 자, 하나만 해봐. 자, 준비, 시작. 오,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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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팔 폈다가 하나만 더. 오케이, 잘했어. 내려와. 내려와. 잡아줄게. 오케이. 자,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오케이. 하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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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떻게 된 거예요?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점프해서 하나, 하나. 자, 들어가 주세요. 들어가 주세요. 딱 봐도 운동 좀 하는 딱 느낌에 우리 언니 나오셨어요. 네, 괜찮아요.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자, 하나, 와, 둘, 셋, 넷, 다섯, 자, 여섯. 자, 이것도 인정해드릴게요. 여성분들은 일곱. 조금만 더 올라가야 돼. 여덟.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니야, 잘. 자, 끝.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 아니야. 아니래. 하나만 더 하니까 아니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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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자, 10개. 우리 마지막 참가자 할게요. 숫자 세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숫자 세주세요. 아홉, 열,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발 폈다 갈게요. 여섯, 네, 일곱, 네. 자. <laughs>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 더, 더. 오케이, 여기까지. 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큰 박수 부탁드리고, 우리 여성부를 했는데 지금 처음에 하신 분과 마지막에 하신 분이 똑같이 17개 동률인데 팔을 넓게 잡고 하신 분이 사실은 조금 더 힘들기 때문에 잠시 후 시상 때 저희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해주신 우리 여성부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 주시고요. 자, 올라오세요. 이쪽으로 올라오시고. 자, 이쪽으로 오세요. 야, 아니 아까 없었는데 다 어디서 온 거야? 자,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쭉쭉 오세요.
자, 앞으로 쭉 서주세요. 이렇게 옆으로 쭉 서주시고 간단하게 자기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평택에 살고 있는 원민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성에 살고 있는 강상혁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24살 충주에서 온 김성민이라고 합니다.
아, 우리 성민 씨 반가워요.
전주에서 온 노현우입니다.
동해에서 온 30살입니다.
네, 강릉 대표로 나온 37살 김기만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필수!
제2색대대 예비병장 윤천호입니다.
야, 인천의 고홍훈입니다. 65세입니다.
수원의 창영고에 다니고 있는 임혁입니다.
의정부에서 온 고등학생 강준혁이라고 합니다.
네.
1등하러 나온 25살입니다.
춘천에서 온 박병주라고 합니다.
용인에서 온 할배 66세입니다.
자, 1번 선수님 나오시고, 자, 남성분들은 제가 규칙을 조금 더 타이트하게 볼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팔꿈치를 최대한 피고, 네, 어느 정도의 약간의 그 사람의 관절의 모양에 따라서 구부러지는 부분 인정은 하겠지만 제가 카운팅 하는 것만 숫자 인정이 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1번 선수! 하나, 와, 둘, 셋, 넷, 다섯, 오, 여섯, 좋아, 좋아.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15, 16, 오, 생각보다 잘해요, 지금. 17, 오케이, 17, 17. 아, 좋다. 17 좋다. 18, 18까지 인정합니다. 끝까지. 자, 와, 진짜 좋아. 아! 아야! 아! 자, 18개 박수! 자, 18개 박수. 좀 턱걸이를 잘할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이렇게 몸이 좀 가벼우신 분들이 좀 턱걸이 유리하거든요. 좋습니다. 느낌 좋아요. 지금 느낌 좋아요, 지금. 자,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30, 30. 하나, 둘, 와, 셋, 셋, 넷, 와. 자, 이거 안 걸렸어. 넷, 네, 34, 자, 34. 오케이. 자, 34개. 근육의 모양을 봐서 난 50개 할 것 같은데. 자, 가져왔습니다. 하나, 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턱걸이를 잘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 20. 벌써 20개요. 하나, 둘, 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와, 27개. 와, 박수. 강릉에 인싸고 지금 취미로 유튜브를 하고 계시대요. 자, 채널 소개 한번 해주세요.
강릉 몽키고요. 유아체육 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그 채널명이 혹시 강릉 몽키인가요?
예, 맞습니다.
여러분, 강릉 몽키 들어가셔서 <laughs> 한번 구독해 주시고, 지금 저기 메인 카메라 저기 앞에 핸드폰 있거든요. 예, 가리지 마시고.
아, 그래요?
네, 좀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그럼 한 게 아무것도 안 찍혔는데 괜찮나요?
괜찮아요. 이거 저만 하면 됩니다. 예.
아, 그래요, 그래요, 네. 아, 자, 오케이, 오케이.
찍고 계시는 거야. 큰일 날 뻔했네.
저기 언니가 찍고 있고. 아, 강릉 몽키 유아체육 선생님이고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왜 이래? 여섯, 일곱. 왜 이렇게 잘해 다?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 26개 한 번 했어요. 일곱, 아, 여덟, 아홉, 30. 자, 여러분 지금 강릉 몽키의 턱걸이 쇼를 보고 계십니다. 둘. 자, 강릉 몽키. 자, 셋. 자, 하나만 더 하면 동률인가요? 자, 하나 더 하면 1위와 동률입니다. 넷! 자, 34개. 지금 동률이에요, 동률. 다섯! 현재 1위! 자, 현재, 오! 그죠? 괜찮으세요?
괜찮습니다.
와, 현재 1위 탈환했습니다. 야, 박수! 자, 들어가 주시고요. 다음 우리 또 해병대 수색대 출신, 네, 예비역 병장. 수색대 했을 때 턱걸이 몇 개씩 하셨죠?
그래도 기본 30개는 했던 것 같습니다.
와, 기본 30개는 한다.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좀 더 걸어야 돼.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턱 걸어야 돼요. 여섯, 다섯, 일곱,
경우에는 반드시 관리본부 옆 경포해수욕장 지원센터에서 바로 응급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여덟, 아홉. 자, 무슨 보스? 30.
알려드립니다.
하나,
충분히 잦아지고 있으므로 분들은 해수욕장 수영단 각별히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둘, 자, 32개. 자, 화이팅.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박수! 와, 아버님 지금 65세신데 11개 하셨어요. 왕년에 진짜 아버님 한 40개는 하셨습니다. 자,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아버님. 자, 우리 다음. 자, 자신 있어요?
아니요.
앞에 그 형들 하는 거 보니까 어때요?
너무 다들 잘하는 것 같아요.
아, 잘할 수 있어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가볍다. 셋, 여섯. 너무 잘하는데? 이 정도면 일곱. 아, 이 정도면 진짜 잘하는 겁니다. 일곱. 자, 일곱. 자, 17개, 17개. 야, 지금 안경을 벗으니까, 갑자기 눈빛이 변했어요. 준비, 시작. 아, 올라가! 이렇게, 아까처럼 쭉! 아, 쭉! 오케이. 팔 좀 더 펴야 돼. <laughs> 자, 넷, 다섯. 자, 뭐야. 끝났어? 자, 아, 팔목이 아파가지고. 아, 네. 15개. 자, 18개, 18개. 또 저랑 또 아주 친분이 있는, 여기 와서 저희가 인사를 했는데 제 군대 후배예요. 네, 또 어디 나오셨죠?
예, 해병수색대 마선호 일생 후배입니다.
네네. 네, 해병대 수색대 나오셨고, 아까 인사했나요, 수색대? 죄송합니다. 저희끼리 좀 이런 거 원래 항상 해가지고. 그럼 턱걸이 지금 예상 개수 몇 개 예상하십니까?
저는 개수보다 자세로 승부하겠습니다.
와, 개수보다 자세로 승부하겠다. 그러니까 나는 1등을 어차피 못하니까 그냥 자세를 멋지게 하고 싶다. 약간 이런 느낌인가요? 좋습니다. 자, 얼마나 자세를 예쁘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와, 둘, 셋. 자, 이게 진짜 턱걸이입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아홉, 열, 하나, 야, 둘. 전역한 지 20년이 지났는데 죽지 않았네요. 넷, 다섯, 여섯, 와, 여섯, 일곱, 와, 여덟. 자, 정자세입니다. 정자세. 아홉, 자, 스물, 자, 스물. 자, 박수! 네, 확실히 20개를 완벽한 자세로 보여주셨습니다. 하나, 둘, 오, 셋, 좋아요. 아, 너무 잘하시는데요. 다섯! 자, 25개, 25개. 최대입 씨 선생님이신가요? 네.
고등학교 선생님입니다.
와, 고등학교 선생님. 자, 여러분 몸 어때요? 멋있어요? 네, 남성분들은 대답을 안 하고 계시고 여성분들은 그냥 웃고만 계세요. 네. 자, 우리 고등학교 선생님. 자, 하나, 둘, 야, 셋, 넷, 다섯. 자, 8개. 턱.
가을아 사랑한다!
네, 자, 지금 누구요?
가을아, 봄아 사랑한다!
아, 여러분, 가을이 봄이 여기 있나요? 가을아 봄아 사랑한다라고 아빠가 얘기했다.
하나 있어요.
아, 하나 있어요. 자, 19. 알겠어요. 하나 더 해주세요. 자, 둘, 셋.
가을아, 봄아!
자, 잠시만요. 가을아, 봄아, 아니, 혹시 여름은 있나요?
아, 이제 계획하고 있어. 오늘 밤에. 여름이 오늘 밤에.
아, 예. 아, 여름 오늘 밤에 여러분들은 지금 오늘 밤에 태어날 그 여름이에 대해서 그렇죠?
예.
네. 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우리 아버님 턱걸이 몇 개?
10개 도전입니다.
네, 10개 도전. 자, 우리 아버님, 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기 잡으라고요?
네, 거기 잡으시면 조금 편하실 수 있으세요. 어르신들은 갈게요. 네, 아버님 화이팅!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아버님. 하나, 와, 둘, 와, 셋, 자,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오케이. 자, 아버님 우리 11개. 자, 우리 마지막 선수. Lifeguard 되시네요.
네, 맞습니다.
네, 아, 자기소개. 네, 아, 예.
해병대 수색대 1사단 수색대입니다.
여기 수색대들이 굉장히 많네요. 자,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 강문해변에서 lifeguard 일하고 있는 24살 남기태라고 합니다.
Lifeguard 여러분들의 어떤 안전을 위해서 항상 애쓰시는 분들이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넷.
자, 턱 안 걸었어요, 이번에. 자, 현재 30. 아, 박수! 자, 지금 35개가 1등이죠. 강릉 몽키. 참가하신 분들까지 다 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참가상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가장 많이 하신 남성분과 여성분에게 우선은 선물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경포 썸머 페스티벌 턱걸이 대회 1등 하신 분은 35개 하신 강릉 몽키니 앞으로 나오시고요. 자, 와, 역시. 자, 여러분, 정말 이런 분들하고 많이 친해져야 돼요. 여성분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큰 박수. 이 두 분에게는 자, 테라바디에서 증정하는 테라건 릴리프 샌드 한 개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성분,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턱걸이만 잘해도 이런 상을 줘요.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리고요. 자, 2등 자, 나와주시고, 우리 여성분 중에서 아까 17개 하셨던, 네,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자, 이 두 분에게는 옆에 보이시는, 네, 실내에서 수영할 수 있게, 자, 호텔 수영장 2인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3, 4, 5등까지 세 분 나오세요. 우리 여성분들도, 네, 세 팀 나오시고, 몰든이라는 의류 브랜드예요. 이 의류 브랜드에서 티셔츠랑 양말을 준비했습니다. 자, 남성분 축하드립니다. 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우리 여자분들도 나오셔서 턱걸이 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어요. 네, 차렷 인사. 네, 자, 좋습니다. 자, 다음 아직 선물 남았으니까, 네, 걱정하지 마시고 네 분 나오세요. 네 분 티셔츠 한 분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받으시고요. 네, 축하드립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참고로 이 제품은, 네, 제가 만든 브랜드 At Once라고 합니다, 여러분. 자, 축하드립니다. 자, 인사하고 들어가세요. 네, 여러분들 다이어트 할 때 도움이 되는 제품들을 모아서 판매하고 있는 랭킹닭컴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자, 거기서 닭가슴살을 다섯 분 나와주세요. 다섯 분. 저희가 이름이랑 주소를 다 받아서 집으로 저희가 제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렷! 자, 인사! 네, 축하드립니다. 자, 선물 안 받으신 분, 자, 이쪽 앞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우리 애기들도 일로 와. 우리 애기들도 일로 오고. 자, 앞으로 세 분 나오시고. 자, 여기 막걸리랑 세제가 있거든요. 아버님 어떻게 하실래요?
나는 세제 막걸리 안 먹어.
아, 막걸리 안 먹는다. 아버지 세제. 자, 축하드립니다.
Thank you.
네, 우리 아버님 세제. 네, 아버님 세제. 네, 어떤 걸로? 네, 세제. 자, 세제로. 네. 자, 우리 딸내미들 엄마 막걸리 혹시 좋아하시니? 자, 세제. 하고, 자, 축하드립니다. 자, 선물 다 받으셨나요? 자, 그럼 살짝 이렇게 모여서 기념사진 저희 한번 같이 찍을까요? 자, 이렇게 앞으로 좀 나오세요. 나오세요.
마선호 화이팅 할게요.
네.
하나, 둘, 셋.
마선호 화이팅!
자, 오늘 이렇게 행사가 마무리가 잘 됐는데 오늘 간단하게 소감이나.
네. 아, 네, 네. 우선은 제가 이제 이 바닷가에 휴가를 오신 분들을 이렇게 또 만난 게 굉장히 오랜만이에요. 요 몇 년간 이렇게 바닷가에서 또 휴가를 보낸 적이 없기 때문에 온 것만으로도 너무 좋은데, 또 너무나 많은 분들이 또 참여를 잘 해주시고 정말 턱걸이를 막 보셨잖아요. 너무나 잘하시고 열심히 하셔서 아, 운동을 좋아하고 잘하는 분들이 참 많아서 너무 좋다. 또 이렇게 좋은 또 페스티벌을 만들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계속해서 저는 또 건강 전도사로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4 feet on the stripes in the Alabama highway.
감사합니다.
Out there in the open, just a wishing and a hoping. I could smell the pines when I let you in the doorway. Took the seat next to mine like you've been there before. I'm befriended and elusive.